제라툴이 얘랑 싸우다가 되게 장엄하게 죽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저도 제라툴이 죽을 줄 몰랐는데. <clears throat> 뭐야? 어머나? 뭐야 저거? 저거 플래시 역할도 하는구나. 빛이 나니까. <laughs> 야, 저거 저렇게 쓸 줄 몰랐네. <laughs>
제라툴,
어? 뭐야? 제라툴 있어? 처음 할 때 눈 하나 다친 질럿이요?
샤쿠라스,
사쿠라스도 있어? 아, 걔는 그냥 조연인 것 같아요. <laughs> 걔는 뭐 나오질 않아. 그 이후에.
칼날 여왕,
뭐야? 다 예언을 했나봐. 저거 뭐야? 혼종? 혼종이다. 아니다, 아니다. 케리건. 케리건이에요. 얘가 케리건입니다. 원래 인간이었다가 저거의 여왕이 된 케리건이 왔는데? 뭐야?
케리건.
어?
아르타니스 잠깐. 난 당신의 적이 아니야. 난 젤나가를 찾아 여기에.
혼종이다. <laughs> 케리건이 왔어. 아, 혼종. 케리건. 야, 도와줘, 아르타니스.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아니, 뭐해, 도와줘. <laughs> 야, 아, 안 돼. 야, 케리건도 죽나. 안 돼. <laughs> 야, 케리건도 죽으면 안 돼. 더 이상 죽이지 마. 뭐 하는 거야? 케리건. <laughs> 케리건. 아, 야, 좀 도와주지. 뭐 하는 거야? 혼종을 죽여. 그래. 오, 야. 오, 되게 세. 어머나? 오, 큰일 났네. 이야, <laughs> 야, 오, 야. 협동하네. 그래.
운명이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.
친하게 지내. 싸우지 말자.
운명을 더 거스르지 말자.
케리건과 동료가 생겼다. 혼자 가느라 무서웠는데 케리건이란 동료가 생겼네.